지금 김포 현대아울렛 도착했고요. 집에서 딱 한 40분 걸리네. 40분. 확실히 평일에 오니까 차 하나도 안 막히고 좋습니다. <laughs> 아들이 차에서 잠드는 바람에 땀이 좀 많이 흘려서 지금 땀 닦아주고 있어요. 감기 걸릴까봐. 땀 닦고 나면 올라가서 선글라스, 그 다음에 애기 부츠. 이게 오늘 미션이고, 아내가 밥부터 먹자. 일단 밥부터 먹고 쇼핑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여기 처음 와보는데 실내인 줄 알았더니 다 실외로 돼 있네. 아, 그래도 날이 덜 추워서 다행이긴 한데 레이벤 매장 바로 여기 있네.
괜찮아, 알 커서.
괜찮아?
응.
확실히 얼굴이 커서 큰 게 잘 어울리네.
응, 만지지 않아요?
선이 아빠 봐봐.
여기 그러니까
그쵸, 그쵸. 봐봐. 또 괜찮네. 확실히 선글라스 레이벤이 좋아.
고객님 얘도 뭐 콧대도 좀 있고 사이즈 조금 크게 나왔어요. 이게 많이 가려지는 거죠.
봐봐.
레이벤은 그렇게 막 오버핏이 나오는 브랜드는 아닌데, 예, 이거 참 좋더라고요. 너무 가볍고 이쁘죠?
사나 엄마 어때?
이뻐요, 고객님. 편해.
사나 엄마 어때?
고객님 저 한 번만 볼게요. 진짜 편해요. 고객님 만지게 쓰시면 더 좋아요.
그냥 넣어주세요.
네, 일단 넣어드릴게요.
응차, 응차. 점프! 옳지. 밥부터 먹으러 왔쥬? 여기 앉아.
내가 갖고 올게.
어?
좀만 있어?
어?
추워. 애기가 춥겠어.
나는 스페이스 원처럼 돼 있을 줄 알았어, 이렇게.
그니까.
흑마늘 차슈라면 하나랑요, 한우소 갈비탕 주세요. 아들, 유튜브. 유튜브. 레고 있고, 클럽 모나코도 있고. 갈비탕. 맛있지?
응, 맛있어.
밥 먹었으니까 아들 기저귀 갈고 다시 쇼핑 시작합시다. 가져가 당신. 선이야 골라봐. 쇼핑을 신중히 하는 스타일이야. 애기 어그부츠가 없어가지고 그거는 나중에 따로. 구찌 줄 섰어. 일단 버버리부터 가자. 구찌 괜찮아? 우리 산이 때문에 죽지만 않아도 해. 다음에 또 오지 뭐. 아이, 고마워.
그래? 그래.
나온 길에 차 마시러 왔어요. 여기 이름이 마마스에비뉴. 아니, 카페가 이쁘고 감성 넘치긴 하는데 테이블이 다 너무 낮아갖고 애가 이거를 보기가 좀 불편하네.
그냥 이쁜지. 멋지니? 응.
아, 2층에 애기 의자 있으니까 좋네. 짠. 김포 현대아울렛 김연아 잘 다녀왔고요. 원래는 그 구찌 매장 가서 와이프 가방도 좀 보려고 했었고, 그리고 이제 애기 털장화도 좀 사려고 했는데 결국에는 제 거 선글라스만, 자, 이 선글라스 요것만 사가지고 왔어요. 제 기본 선글라스인데 이게 이제 사이즈가 있죠. 사이즈가 좀 작은 게 있고, 이제 이거는 좀 큰 사이즈, 저같이 얼굴이 큰 사람들이 써도 잘 어울리는 큰 사이즈. 그래서 모델이 2640이에요. 2640. 그래서 이런 디자인이고 제일 기본적이고 제일 많은 사람들이 쓰는 선글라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어쨌든 뭐 저만 득템했네요. 오늘 브이로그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할게요. 최고!